Fly so high, I'm hypnotized. What's up is down, what's left is right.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. I can't see the end, but we'll see it through.
드셔! 건배!
프리미엄 처음 타봐서 어때?
일단은 편하고 넓고
아씨, 이게 어, 야, 이거 완전 좋다.
너 콰이어트 플레이스 같아.
콰이어트 플레이스가 완전
인천공항에 왔습니다.
아이고, 저 참하다.
<laughs> 본인 얼굴 보고 그래도 됨? <laughs> 이렇게 올리면?
아이고. <laughs> 위에서 봐도 아래에서 봐도 다 처음에 똑같다.
처참하다. 사람 된 우리.
아유, 시원해.
시원해. <laughs> 맛있겠다.
아니, 내가 여기다 먹고 너가 먹다.
맛있는 냄새 나요.
야, 벌써
맛있지 않아?
야, 미쳤네.
진짜 맛있어.
야, 진짜 맛있다.
젓가락으로 꺼내줄게.
음. 아니, 가져와. 최고의 선택인데.
이거 너 건데?
하다고?
응, 되게 귀엽다. 저기 찍고 있지.
같이 나올래? 어, 같이 하자.
타임랩스야?
아니야.
타임랩스 아니야.
그냥 비디오야.
귀여워.
영화 다 추억이 된다고.
응.
기대된다.
응.
설레.
응. 근데 감기 걸린 거야?
난 사실
아이고, 어떡해. 설레서 그랬어?
너무 설렌 나머지 이 목이 갑자기 오늘부터 완전
하지마.
어, 목만 불편해?
음.
그러면? 음, 열은 안 나지?
어, 지금은 어 그냥 목만
어, 다행이다.
나는 아침이라서 그런 줄 알았어. 목이 좋은 줄 알았어.
나도 살짝 그런 건가 해서 어떡하지 했는데.
너무 잠겼지.
<laughs>
꽤나 비싸게 생겼어.
병원에 갔다 왔어?
응, 약이랑 다 받아와가지고.
어, 다행이다.
아니, 나 이거 얘기해야겠다. 어, 어저께 <laughs> 최대한 오늘 좀 상태를 좋게 가려고.
응.
어제 사실 많이 아프진 않았는데 수액을 맞으면 좀 괜찮아지잖아.
어.
어.
수액을 맞으러 갔다?
응.
여섯 번을 찔렀는데 만, 실패한 거야.
응? 응?
나 이거 봐, 무슨 마약쟁이 같아.
어. 오늘.
하나, 둘, 셋, 넷,
어메.
어머.
어, 그러네.
다섯, 여섯, 일곱, 여섯.
어.
그러니까 이거는 화요일 날 맞은 거고, 여섯 개를 찔렀는데 결국에 안 돼가지고 혈관을 못 찾아서.
미친 거 아니야? 왜, 왜 안 된 거야?
너무 많이 찌르니까 내가 긴장해가지고 더 막 수축이 돼서 못 못 맞았어.
그거 너무 심한데? 어. 그럼 결국에 못 맞았어?
몸, 엉덩이 주사 맞았어.
아, 어, 다, 다행인 건가?
고생이랑 고생 다 하고 있네.
<laughs> 그러니까 이럴
그러니까 아니 여섯 번까지 찌를 게
나
거면은
아닌데.
울었어, 병원에서.
어, 울만하다 근데 이거.
<laughs>
<laughs> 울만한데?
엉엉 울면서 집에 갔어.
이야, 짱 크다. <gasps> 진짜 럭셔리하다. 보테가를 샀습니다. 어? 내 거야. 와, 대박 맛있겠다. 와. 계란 먹어보자. 귀여워. Chinese food. 샐러드인가 보다. 샐러드다. 고추장 잡채밥으로 먹어야겠다. 비빔 고추장 소스. 닭고기예요.
저는?
맛있네.
괜찮으십니까?
어떤데?
어, 느낌의 음식이 아니어서 그런지 맛있어.
초코를 먹어볼 거예요. 네. 감사합니다. 와, 너무 맛있다. 한 열 개 먹고 싶다, 이거.
여쭤보자. 몇 개 주시면 안 돼요?
가자.
폭스하는 왜 이렇게
안녕하세요. 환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환전. 어. <laughs> 같이 기다리고 있어요. 환전. <laughs> 왜 부끄러워해? <laughs> 어, 시원하다. 어, 살, 살짝 쌀쌀한데?
춥네.
우와, 진짜 구름 개 이쁘다. 날아오르고 있는 거.
야, 내 머리 먹는 거야?
옆에서 보니까 더 웃겨.
약간
와, 비가 미친 거 아님? 아, 여기가 마트야? 오. 어우, 차가워. 비가 차갑다.
누가 더 춥다.
아니, 날이 이렇게 좋은데 비가 온다고? 진짜 말도 안.
바구니에 저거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?
물부터 볼까?
아, 물 저기, 저거 아니야?
아, 물 이거, 오, 오, 개 큰데?
물? 저, 저 왕따실 정수기만 물만 하는 거.
아, 휴지, 휴지. 여기 있다, 휴지, 휴지. 어, 깨끗한 나라 있음.
깨끗한 나라 키친타올이 있어.
뭐임? 여기 한국인가? 여섯 개.
여섯 개짜리 그냥 할까요?
어차피 팔 일, 팔 일 동안 써야 되잖아. 와, 여기 다 귀엽게 생겼어. 망고 맛이 보이는 족족 사야 된다고 했어.
망고?
어, 이거, 이거. 이거 망고 맛.
맛있대?
어, 없어서 못 구했네.
진짜?
응.
근데 여기서 어차, 어차피 못 사가지고.
아쉽네.
맞아. 어차피 못 사니까 돌아갈 수도 없고.
우리 맨정신으로 못 사가지고.
그래. 맞아. 소염보가, 소염보를 보이면 나중에 사도록 하자.
근데 더 먹고 싶은 거 사.
아, 아, 음료를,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감귤 먹을까? 망고 먹을까?
근데 주스 쪼를 살
그래, 먹어보자.
궁금한 거 참아.
왔을 때 다 먹어봐야지. 나중에 아쉬우면 안 돼. 저희의 첫 화장실입니다. 왜, 왜 어떤데?
할 거야?
아, 푸세식이구나. 레전드야?
야매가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라서.
우산도 없는데.
나도.
그럼 한 명씩 할까?
그래, 그래. 와, 근데 이색적인 경험이다. 언젠가 실외배변 해봐. 진짜 괜찮음.
언젠가
어.
급할 때.
야, 이거.
꽉 붙잡아.
이거는 거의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이야.
어.
재밌다.
아, 이거 있잖아. 이거 먹고 나온 거니까 너무 사용 나 때문에.
아, 풀 먹은 거니까.
그 종교가 뭐예요? 대부분 불교?
이쪽이 불교예요.
어.
기초는 우리가 그거였어요. 그거 모당? 그거 뭐라 그러지? 모당 한국에도 많잖아요.
뭐지?
모당 그래.
기독교?
기독교 아니야?
천주교?
전주교 있잖아요. 그 모당 있잖아요. 그거 방울이 이렇게 어.
아, 무당, 무당.
그거 옛날에 십삼 세기 그때
우리는 이제 숙소 가서 밥을 먹겠습니다. 배고파, 배고파. 맛있는 마라탕. 아, 진짜 마라탕 땡긴다.
이 바람 바람 몇 초 만에 비가 마세요.
어, 시원하다. 해냈어?
아, 근데 진짜 시원하고. 진짜 얼음 같아.
그치, 시원하다. 했어? 예.
양고기인가?
향기가 양고기 같아.
Took the breath from my open mouth. Never known how it broke me down. I went.